피디님 저희 아빠 아니에요.
저 아저씨는 집에서 누가 구출을 해줘야 돼. 누가 아저씨한테 나랑 짝이 되자 이러고 가냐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잘 되는 꼴이 없어요.
구독, 빵! <laughs> 좋아요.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간혹 저 카메라로 저를 볼 때 그 뭐라 해야 되지? 아빠가 딸을 보는 듯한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뭔지 아세요?
제가 아빠.
네. 아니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닌데, 지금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뭔가 흐뭇해하는 모습이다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아, 네.
근데 여러분, 제가 노안의 케이스였어요, 어릴 때. <clears throat> 왜냐면은 중고등학교 때도 그냥 이 얼굴이었거든요. 나이가 이렇게 지나도 하면 훗날에는 또 그게 또 동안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그런 뜻으로 했던 게 아닌데, 피디님 저희 아빠 아니에요.
시작할까요? 이번에
<laughs>
2021년에 연애를 하고 싶습니다, 선생님.
아, 연애운이 들어오는 띠 나이?
네.
그쵸, 연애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다 다르겠죠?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지하게 바뀌는 변화의 시기도 있어요.
음,
살짝 결혼을 한다 요런 나이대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는. 그때가 넘어가는 이제 연애의 변화기를 맞이할 수 있는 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사람의 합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해요. 왜냐면 나는 들어왔는데 저 사람이 안 들어왔어요. 그럼 이게 엇박자가 나면 또 깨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만 들어왔다고 좋아할 거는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띠든 뭐든 자가검진을 한번 해보세요. 왜 다들 저를 보세요? 저는 몰라요.
네, 애기씨께서
그쵸? 애기씨를 다 <laughs> 기다리는 거죠.
이거를 안 흔들어도 내가 오긴 하는데 내가 오늘은 멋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짠하고 나올라 그랬지?
두두 등장. 두두 등장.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유행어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 아저씨는 집에서 누가 구출을 해줘야 돼. 구출을 해줘야 돼. 왜냐면 혼자 있으면은 정신 상태들이 이상해지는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혼자 있는 언니 오빠들이 정신 상태 안 이상하게 되려 그러면 내가 짝 들어올 수 있는 나이 그때요. 저 아저씨처럼 집에만 있으면은 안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아저씨 집을 어딘지 어떻게 알아가지고 누가 아저씨한테 나랑 짝이 되자 이러고 가냐고요.
아,
집 밖에도 나와야지 짝도 들어오는 거고 인연도 들어오는 거예요. 알아들었죠? 너무 근데 우리 언니 오빠들도 얘기하고 싶지 않아.
왜냐면 너무 어려 언니 오빠들은요, 알아서 다들 하던데.
음,
알아서 다들 해. 그리고 만들어서도 어떻게든 해.
어,
내가 전부 다 보니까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없는 애들이 좀 있고 연애 그게 아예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은 있거든요.
음,
내가 쑥쑥하고 빨리 얘기해줄게. 5, 6 딱 넘어가가지고 넷, 셋
네, 네.
끝인데.
그럼 연애운이 들어올 때는 그럼 좋은 인연을 만나는 거네요.
여기를 내가 왜 진짜 이것만 얘기해줬냐면 5, 6 여기는 여태까지 만났던 쭉정이 애들이 아니고요. 조금 이제 지대로 된 애들.
아,
들어오는 애들이 좀 바뀔 거예요. 아, 그나마 조금 그래도 나를 알아주는구만. 요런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야.
음,
그리고 셋, 넷은 그때 아저씨 아줌마들이 많이 진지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이게 나이가 많이 들어서 그게 아니고요.
음,
진지하고 조금 안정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그때가 좀 좋기는 해요.
음. 그때 만났던 분들이 좋은 사람이어서 결혼까지도 이어질 수 있겠네요.
그치, 잘 만나면 그러지.
음,
근데 나쁘게 하면 도망가면 못 만나죠.
음,
근데 여기는 깨져도 다른 애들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야.
어. 혹시나 그럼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도 들어올 수 있는 거네요?
그치. 근데요, 만나는 사람들도 잘 될 꼴이 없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될 사람들도 잘 되는 꼴이 없어요.
음,
그래서 누가 있을 때 들어오면요, 정리하고 만나는 게 아니면 안 만나는 게 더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아저씨 왜 얼굴빛이 갑자기 까매졌어요? 아저씨 나이 없어서요?
얼굴 까매졌나요?
심각하다 오늘.
메이크업을 좀 받으면 좀 더 까매질까요?
뭔 말이에요?
화장.
아저씨 그렇게 똑똑해요 나보다? 왜 자꾸 내가 못 알아들을 말만 해가지고 나 자꾸 못 알아듣게 그렇게 해요? 내가 다음에 아저씨 얼굴 해줄게. 진짜로 나도 그 엄마 하는 거 봤어요. 나 할 줄 알아. 이렇게 한번 하고 짝 이러면 돼.
감사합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해줄까?
지금은.
또 도망간다? 저 아저씨는 지가 불리하는 거 있으면 도망간다?